장 이십일 절부터 삼십오 절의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십팔 장 이십일 절부터 삼십오 절의 말씀 같이 보시겠습니다. 그때 베드로가 나와 이르되 주여, 형제가 내게 죄를 범하면 몇 번이나 용서하여 주리이까? 일곱 번까지 하오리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게 이르노니 일곱 번뿐 아니라 일곱 번을 일흔 번까지라도 할지니라. 그러므로 천국은 그 종들과 결산하려 하던 어떤 임금과 같으니 결산할 때에 만 달란트 빚진 자 하나를 데려오매 갚을 것이 없는지라 주인이 명하여 그 몸과 아내와 자식들과 모든 소유를 다 팔아 갚게 하라 하니 그 종이 엎드려 절하며 이르되 내게 참으소서 다 갚으리이다 하거늘 그 종의 주인이 불쌍히 여겨 놓아 보내며 그 빚을 탕감하여 주었더니 그 종이 나가서 자기에게 백 데나리온 빚진 동료 한 사람을 만나 붙들어 목을 잡고 이르되 빚을 갚으라 하매 그 동료가 엎드려 간구하여 이르되 나에게 참아주소서 갚으리이다 하되 허락하지 아니하고 이에 가서 그가 빚을 갚도록 옥에 가두거늘 그 동료들이 그것을 보고 몹시 딱하게 여겨 주인에게 가서 그 일을 다 알리니 이에 주인이 그를 불러다가 말하되 악한 종아, 내가 빌기에 내가 네 빚 전부 탕감하여 주었거늘 내가 너를 불쌍히 여김과 같이 너도 네 동료를 불쌍히 여김이 마땅하지 아니하냐 하고 주인이 노하여 그 빚을 다 갚도록 그를 옥졸들에게 넘기니라. 너희가 각각 마음으로부터 형제를 용서하지 아니하면 나의 하늘 아버지께서도 너희에게 이와 같이 하시리라. 아멘. 오늘 마태복음 십팔 장 이십일 절부터 삼십오 절의 말씀을 통하여서 은혜와 용서라는 메시지를 나누려고 합니다. 오늘 말씀 가운데, 어, 은혜와 용서에 대한 우리의 삶의 변화를 경험한 여러분 되시길 소원합니다. 되게 오래된 영화인데 혹시 밀양이라는 영화를 아십니까? 밀양이라는 전도연 씨와 송강호 씨가 주연을 맡았던 영화입니다. 어, 영화의 내용을 보면, 어, 남편이 교통사고로 죽고 사별하고, 어, 자기가 있던 지역을 떠나서 시골의 조용한 밀양, 밀양을, 밀양이라는 마을에, 어, 찾아옵니다.
어, 이제 하나밖에 없는 아들과 함께 살아가다 보니까 어, 무시당하기 싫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주인공이 어, 남편이 남긴 유산이 많은 것처럼 부동산을 보러 다니고 그렇게 합니다. 그런데 그 돈이 많아 보여서 그랬을까요? 어, 주변의 학원 원장님이 이 여인의 아들을 납치해 갑니다. 그리고 그 아들을 죽입니다. 여인은 모든 것이 무너지는 것 같습니다. 남편을 잃고 아들을 잃고 너무나 앞이 보이지 않는 막막함 가운데 살아가죠. 그러다가 영화 중반쯤 보면 이 여자가, 아, 이 여인이, 주인공이 어, 교회를 가게 됩니다. 그리고 교회에서 하나님을 만났다고 고백을 하며 이제 큰 결심을 합니다. 무엇입니까? 자신의 아들을 죽인 그 범죄자를 용서하겠다고, 그 감옥에 찾아가서, 교도소에 찾아가서 그를 용서하겠다고 그렇게 말을 하죠. 실제로 영화에서 여인이 교도소를 찾아가서 자신의 아들을 죽인 범인을 마주합니다. 그런데 그 범인이, 아래 나오는 이 사람이 영화 속에 나오는 범인인데 얼굴이 너무도 평안한 거예요. 평온한 거예요. 어, 실은 하나님을 만나고 당신을 용서하기 위해 이 자리에 왔습니다 라고 여인이 얘기를 하는데 이 남자가 똑같은 이야기를 이렇게 하죠. 실은 저도 믿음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이 손을 내밀어 주시고 죄를 용서해 주셨습니다. 그 이야기를 듣자 여인이 화가 납니다. 내가 용서하지 않았는데 하나님이 용서하셨다는 거죠. 다른 말로 이야기하면 그 사람이 이미 용서받았는데 내가 어떻게 다시 용서를 합니까? 이제 여인은 삐뚤어지기 시작합니다. 하나님을 향하여서도 교회를 향하여서도 엄청난 분노를 쏟아냅니다. 저는 용서를, 용서라는 주제를 대할 때마다 상당히 어렵습니다. 우리가 용서해야 된다는 것은 알지만 용서하는 것이 그만큼 힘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여러분은 용서하며 살아가고 계십니까? 여러분, 실제로 상처를 받은 사람이 용서를 해줘야 되는데 피해자에게 화해를 강요하면 그것 또한 더 아픈 상처로 다가온다는 것 여러분 아십니까? 그렇기 때문에 저는 용서를 용서해줘야 된다, 무조건 용서해야 된다 말하는 그 말이 맞는 말 같으면서도 너무 힘든 말이 되었더란 말입니다. 왜 나는 아파하고 그리고 왜 나는 내가 용서해야 되는지 여러분 그렇게 답답할 때 있지 않으셨습니까? 저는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서 용서에 대한 설교를 하려고 합니다. 하지만 더 나아가 용서 이전에 은혜에 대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어, 은혜를 통하여서 회복을 경험할 때 우리는 용서가 무엇인지를 알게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함께 말씀을 살펴보면서 그 어렵다는 용서에 대해서 우리가 같이 살펴보고 우리의 마음 가운데 아직 해결하지 못한 상처들이 있다면, 아직 용서하지 못한 그 일들이 있다면 어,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이 모든 것들이 치유되는 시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먼저 이제 본문 말씀을 한 절 한 절 살펴보겠습니다. 본문 이십일 절 말씀에 베드로는 예수님을 향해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때 베드로가 나와 이르되 주여, 형제가 내게 죄를 범하면 몇 번이나 용서하여 주리이까? 일곱 번까지 하오리이까? 베드로가 예수님 앞에 나아가서 이야기를 합니다. 선생님, 몇 번 용서하여 주면 되겠습니까? 일곱 번 정도 하면 제가 아주 잘하는 거겠지요. 그렇게 말을 합니다. 왜냐하면 여러분 여기 어, 용서한다라는 것을, 여기 죄를 범한다라는 것은 거짓말도 했다가 뭐 물건도 뺏어갔다가 또 욕을 했다가 이런 여러 다양한 욕을, 어, 죄를 말하는 게 아닙니다. 같은 죄를 반복적으로 짓는 거죠. 그럼 반복적으로 같은 죄를 짓는 사람을 몇 번 용서하면 될까요? 당시에 랍비들은 세 번 용서하면 충분하다 이렇게 가르쳤습니다. 동일한 죄에 대해서 용서는 세 번 하면 된다. 그러니까 랍비들도 세 번이면 족하다라고 하는 걸 베드로가 일곱 번까지 용서하면 되겠습니까? 라고 이야기한다는 건 뭐예요? 주님, 내가 일곱 번 정도는 용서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제가 이 정도면 괜찮은 사람이죠. 라고 말하고 있는 거죠. 여러분, 그때 예수님이 뭐라고 대답해 주십니까? 십팔 장 이십이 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게 이르노니 일곱 번뿐 아니라 일곱 번을 일흔 번까지라도 할지니라. 여러분, 일곱 번을 일흔 번 한다라는 거 몇 번입니까? 사백구십 번입니다. 사백구십 번 어떻게 똑같은 잘못을 용서할 수 있습니까? 아, 충분히 그러면 사백구십 번 용서했으면 사백구십일 번째는 그 사람을 향하여서 화를 내고 분노하고 이제 잘 걸렸다 하면서 그 사람에게 갚으면 되는 걸까요? 예수님은 왜 이 숫자를 얘기하셨을까요? 여러분, 공동체에서도 실은 같은 잘못을 짓는 사람들을 보면, 반복적으로 잘못하는 사람들을 보면 우리가 얼마만큼 그에게 관대할 수 있겠습니까? 이건 본문에 나오는 거는 실수가 아니에요. 이건 죄입니다. 명백한 죄를 계속 짓는데도 용서하는 것이 정말 가능한 일이냐고 묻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사백구십 번 용서하라는 이 말은 마치 원수를 사랑하라 말처럼 어, 당연히 해야 되는 좋은 말이라고 생각은 하지만 우리와는 상관없는 말처럼 들리더라는 거죠. 예수님만 하실 수 있는 일, 그렇게 들리더라는 이야기입니다. 너무 불합리해 보이죠. 이런 생각이 들 때 즈음에 예수님은 이어서 이렇게 이야기를 해주십니다. 천국은 마치 이러면서 천국에 대한 비유를 해주시죠. 이십삼 절부터 이십오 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천국은 그 종들과 결산하려 하던 어떤 임금과 같으니 결산할 때에 만 달란트 빚진 자 하나를 데려오매 갚을 것이 없는지라 주인이 명하여 그 몸과 아내와 자식들과 모든 소유를 다 팔아 갚게 하라 하니. 여러분, 여기 만 달란트 빚진 자가 있습니다. 만 달란트. 이 사람은 어, 만 달란트라는 빚을 졌다는 이야기는 정말로 무능한 종이란 이야기입니다. 왜요? 만 달란트를 빚을 졌는데 결산할 때 갚을 것이 없어요. 갚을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주인이 명하여 그 몸과 아내와 자식들의 모든 소유를 다 팔아 갚게 하라 하니 하는데 실은 다 팔아도 못 갚습니다. 왜요? 만 달란트가 얼마인지를 여러분들이 잘 지금 감을 못 잡으셔서 그럴 수 있는데요. 제가 만 달란트가 얼마인지 한번 알아봅시다. 만 달란트. 먼저 일 달란트, 금 한 달란트는 얼마냐면요. 육천 데나리온과 맞먹는 돈이라고 말합니다. 육천 데나리온입니다. 어, 육천 데나리온, 일 데나리온이 당시 하루 품삯, 어른이 한, 하루 일을 하면 받을 수 있는 일반적인 품삯이었습니다. 어, 연봉을, salary를 오만 불 정도 받는 분이 있다라면 하루에 한 이백 불 정도 벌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뭐 저마다 다르겠죠. 하루 이백 불 정도를 번다고 하면 육천 데나리온이라고 하는 것, 일 달란트라고 하는 것은 얼마일까요? 어, 이게 원 포인트 투 밀리언이 됩니다. 그러니까 어, 이 년 동안, 이, 어, 여러분 이십 년 동안 꼬박 돈을 모아야 일 달란트를 벌 수 있는 거예요. 너무 큰 돈이죠, 여러분. 그런데 이 사람이 일 달란트도 아니고요. 얼마를 빚졌습니까? 일만 달란트를 빚졌습니다. 일만 달란트. 그러면은 어, 환율로 우리가 지금 따져보면 십이 billion을 빌린 겁니다. 여러분, 어마어마한 돈을 빌린 겁니다. 이 사람이 데나리온으로 계산하면 이십만 년을 살면서 일을 해야 갚을 수 있는 돈을 빌린 거예요. 그런데 그가 갚을 돈이 하나도 없습니다. 얼마나 무능력합니까? 이 큰 돈을 꾸어준 주인도 이해가 안 되지만 그 큰 돈을 다 날려먹은 종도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어쨌거나 철저하게 무능력한 종에 대해서 성경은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종이요, 주인 앞에 이렇게 간구합니다. 이십육 절이요. 그 종이 엎드려 절하며 이르되 내게 참으소서 다 갚으리이다 하거늘. 여러분, 어떻게 이걸 참습니까? 그렇게 큰 돈을 빌려갔는데 어떻게 참습니까? 그런데 이 사람이 주인 앞에 무릎을 꿇고 비는 겁니다. 엎드려 절하면서 무릎을 꿇고 이렇게 얘기하죠. 다 갚겠습니다. 용서해 주십시오. 어떻게 다 갚습니까? 갚을 수 없는 돈인데요. 그가 평생을 살아도 못 갚는 돈인데 어떻게 다 갚습니까? 이해할 수 없는 말이죠. 잠시 위기를 모면해 보겠다는 것 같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때 여러분, 그 제가 더 이해가 안 되는 것은 주인입니다. 이십칠 절이요. 그 종의 주인이 불쌍히 여겨 놓아 보내며 그 빚을 탕감하여 주었다 말합니다. 탕감하여 주었다라는 말을 보니까 어, 조금 재미있는 어, 의미가 더더라고요. 이것은 빚을 변제하다라는 의미를 갖는데요. 다른 말로는 용서하다라는 의미를 포함하는 말입니다. 용서하다. 주인은 종을 용서해 준 겁니다.
여러분, 그런데 그게 이해가 되십니까? 어떻게 용서가 됩니까? 그렇게 큰 돈을 용서해 줬다라는 이야기는 뭐냐면요. 그 돈이 그냥 사라진 게 아니에요. 주인이 일만 달란트를 손해를 봐야만 이 종을 용서해 줄 수 있는 겁니다. 다시요. 이 종을 용서하기 위하여서 들어간 비용이 있더란 이야기예요. 갚을 수 없는 돈 일만 달란트. 그것을 주인이 대신 지불해야 이 종은 어, 용서를 받을 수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예수님은 천국은 마치 이 주인과 같다. 이, 이 죄를 탕감받은 어, 이 비유와 같다 말씀하시는 게 뭐냐면요. 천국은 우리의 힘으로 절대 갈 수 없는, 우리는 천국에 절대 들어갈 수 없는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서 어마어마한 빚을 지고 서서 우리가 갚을 수 없는 그 모든 빚으로 인하여서 죽을 수밖에 없는 자들이 되었다라는 이야기예요. 그런데 그 큰 빚을 주인이 대신 갚아줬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우리가 죄를 용서받았다라는 것은 그냥 탕감받고 없어, 제로 베이스 이렇게 되는 게 아니에요. 그 죄값을 주인이 대신 지불했기 때문에 우리가 용서를 받았다는 말입니다. 어떻게 해요? 우리의 모든 죄값을 지불하기 위하여서 하나밖에 없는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내어 주셨습니다. 그렇게 우리의 죄가 용서받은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그 용서를 그래서 은혜라고 말하는 겁니다. 절대 내가 갚을 수 없는 그 일만 달란트의 빚이 우리에게 있는데 예수님이 죽으심으로 그 빚이 다 갚아졌습니다. 우리가 여러분 얼마나 큰 은혜로 하나님 앞에 섰는가를 본다라면 바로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 천국과 같은 것이란 말이죠. 그런데 말씀은 여기에 은혜로 머물지 않고 한 걸음 더 나아가서 다음 이 사람의 생활로 돌아옵니다. 이십팔 절 말씀입니다. 그 종이 나가서 자기에게 백 데나리온 빚진 동료 한 사람을 만나 붙들어 목을 잡고 이르되 빚을 갚으라 하매. 여러분, 얼마나 큰 은혜를 입었습니까? 내 모든 그 빚을 탕감받았다. 이제 나는 자유다. 라고 말하고 얼마 지나지 않아서 바로 그가 나가서 하는 일이 무엇입니까? 자기에게 백 데나리온의 빚을 진 사람을 찾아냅니다. 그를 찾아 만나러 갑니다. 그리고 그 사람을 만나서 하는 게 무엇입니까? 그 사람을 잡아서 목을 잡습니다. 여기 영어 표현을 보면 choke him이라고 합니다. 그 사람의 목덜미를 잡고 멱살을 잡고 그에게 이렇게 강압적으로 이야기를 하죠. 내게 진 빚을 갚아. 여러분, 어, 여러분 이 사람의 행동이 어떻습니까? 앞에서 그가 용서를 받았는데 어떻게 이것도 용서 못하지? 이런 생각이 드십니까? 그런데 실은 백 데나리온이 얼마인지 다시 계산해 보면 이 사람의 입장도 이해는 됩니다. 왜요? 백 데나리온이라고 하면 아까 하루 일당이 이백 불이라고 할 때 이것은 이만 불 가까운 돈이 됩니다. 이만 불이에요. 이만 불.
여러분은 이만 불을 빚진 사람을 쉽게 용서할 수 있습니까? 불가능한 일 아닙니까? 작은 돈이 아니란 말이에요. 어, 용서받지 못한 종이 자신에게 피해를 입힌 다른 종의 그 상태를 보니까 이 사람의 상태가 변합니다. 어떻게 해요? 포악한 빚쟁이가 됩니다. 너 돈 안 갚아? 돈 안 갚을래? 여러분, 이 상황에서 정말 이제 상태가 심각하게 변화되는데요. 다음 절, 다음 절 이십구 절 말씀입니다. 그 동료가 엎드려 간구하여 이르되 나에게 참아주소서 갚으리이다 하되. 여러분, 이 동료가 자, 그 빚을 깎아달라, 깎아달라고도 아니에요. 만 데나리온을, 그 백 데나리온을 내가 갚을 테니까 조금만 기다려달라고, 참아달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모습이 여러분, 어, 실은 방금 전에 주인 앞에서 했던 모습과 똑같더란 말이에요. 빚을 탕감받은 종의 말이 이십육 절에 이렇게 나오죠. 그 종이 엎드려 절하며 이르되 내게 참으소서 다 갚으리이다. 나에게 참아주소서 갚으리이다. 똑같은 표현을 하고 있는 자신의 친구를 보면서 여러분 긍휼한 마음이 들어야 되지 않을까요? 내가 용서받았으니까 비록 작은 돈은 아니지만 용서해줘야 되겠다는 마음이 들어야 정상 아닐까요? 그런데 자신의 용서와 똑같은 간청을 하는 그를 보고 이렇게 반응합니다. 삼십 절이요. 허락하지 아니하고 이에 가서 그가 빚을 갚도록 옥에 가두거늘. 여러분, 엄청난 일이 벌어집니다. 허락하지 않습니다. 절대로 안 돼. 나한테 다 갚아. 그러면서 말도 안 되는 일이 벌어지죠. 무엇입니까? 그 사람을 빚을 갚도록 옥에 가두거늘 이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상식적으로 생각해 보십시오. 백 데나리온을 빚을 졌는데 이만 불을 나에게 손해를 입혔는데, 나에게 사기를 쳤는데, 사기는 아니지만요. 그 빚을 갚으라라고 말하면서 어떻게 감옥에 가둘 수 있습니까? 무슨 얘기냐면요. 백 데나리온이라는 돈은 백 일 일하면 갚을 수 있는 돈이에요. 그러니까 시간을 더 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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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늘려주면 충분히 갚을 수 있어요. 그런데 빚을 갚으라고 말하면서 빚을 갚지 못하게 옥에 가둡니다. 여러분, 이게 얼마나 어, 악한 행동인지 아시겠습니까? 설령 정말 이 사람이 종이지만 노예로 팔아서 자신의 몸을 내어주면, 이렇게 감옥에 갇히지 않고 차라리 노예로 팔아서 자신의 몸을 내어주면 약 오백 데나리온의 돈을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그 돈이면 갚고도 남습니다. 그런데 그 돈을 다 갚아라고 말하면서 돈을 갚지 못하게 이 사람을 가둡니다. 그 사람의 자유를 속박하, 억압합니다.
이게 상당히 죄악된 행동이라는 것을 여러분 아셔야 됩니다. 왜요? 이 친구도 같은 종이거든요. 그러면 이 두 사람 다 누구의 소유입니까? 자신의 주인이요. 아까 일만 달란트를 빌려준 그 똑같은 주인의 소유인데 그 주인의 소유를 빼앗아 나의 감옥에 가두고 그 소유를, 소유주를 바꿔버린 거예요. 너는 가만 안 둬. 나, 내가 너를 가만두지 않을 거야. 여러분, 얼마나 포악한 행동입니까? 이 모습을 보고 동료들이 주인에게 이것을 알립니다. 삼십일 절이요. 그 동료들이 그것을 보고 몹시 딱하게 여겨 주인에게 가서 그 일을 다 알리니. 얼마나 보기에 민망했으면 동료들이 그것을 알렸겠습니까? 그런데 여기에서 잠시 멈춰서 생각을 해보자라는 거죠. 여러분, 일만 달란트 빚진 자가 누구입니까? 우리 아닙니까? 오늘 예수님을 믿고 그 모든 죄를 탕감받은 우리 하나님의 교회 아닙니까? 그런데 오늘 우리가 그런 삶을 살지 못해요. 자꾸 우리에게 계산해보고 우리에게 아프게 한 사람들에게 우리도 똑같이 아픔을 주길 원합니다. 우리에게 빚을 진 그 사람에게 찾아가서 십 원 한 장까지 다 받아내야 속이 직성이 풀립니다. 그런 우리의 모습을 보면 세상이 뭐라고 말하겠냐는 거예요. 야, 너는 사랑한다며, 사랑받았다며, 은혜라며. 어떻게 그러면서 그럴 수 있니? 야, 저 독한 것들. 여러분, 이렇게 말할 때 과연 우리 주인에게 이 소식이 들린다면 어떠한 마음이 들겠습니까? 실제로 주인에게 이 소식이 들어갑니다. 그리고 삼십이 절 말씀에 보니까요. 이에 주인이 그를 불러다가 말하되 악한 종아, 네가 빌기에 내가 네 빚을 전부 탕감하여 주었거늘. 주인이 이렇게 말합니다. 악한 종아. 여러분, 그 전까지는 불쌍한 종이었어요. 그 죄를 탕감받아야만 살 수 있는 종이었어요. 그래서 탕감해 주었습니다. 용서해 주었습니다. 그런데 그가 그 일을 하지 못하자 뭐라고 불리게 됩니까? 악한 종, 악한 종 아닙니까? 악한 종. 이 사람의 신분이 은혜를 잃어버렸을 때 그의 신분은 악한 종이 되고 말아버리더란 말입니다. 주인이 계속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내가 너를 불쌍히 여김과 같이 너도 네 동료를 불쌍히 여기지 마, 여김이 마땅하지 아니하냐 하고. 그러면 당연한 거잖아요. 너무나 큰 빚을 탕감받았다라면, 긍휼을 얻었다라면, 은혜를 얻었다라면 너도 은혜를 베풀어야 되는 게 당연한 거 아니냐고 주인이 얘기하는 거예요. 너무나 당연한 이야기죠. 그런데 그 당연한 이야기를 이 사람은 하지 못했다라는 이야기예요. 너무나 큰 은혜를 우리가 받았는데 그 은혜를 베푸는 것을 우리는 하지 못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결국 은혜를 잃어버린 자에게, 은혜를 잃어버린 악한 종에게 일어난 일이 무엇입니까? 삼십사 절 말씀입니다. 주인이 노하여 그 빚을 다 갚도록 그를 옥졸들에게 넘기니라. 결국 은혜를 상실한 그 종에게 다가온 결과가 무엇입니까? 옥졸들에게 넘겨졌다란 말입니다. 심판과 멸망을 받게 되더란 말입니다.
여러분, 저는 우리가 구원받은 우리가 은혜를 베풀고 살지 않으면 지옥 갑니다 이야기를 하는 게 아니에요. 더 정확히 표현해 볼까요? 정말 우리가 은혜 받은 사람입니까? 저는 그 질문을 하고 있는 겁니다. 예수님은 그래서 마지막에 이렇게 말씀하시죠. 너희가 각각 마음으로부터 형제를 용서하지 아니하면 나의 하늘 아버지께서도 너희에게 이와 같이 하시리라. 너희가 그 은혜를 기억하지 아니하면 하늘 아버지께서도 너희에게 은혜를 주시지 않는다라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우리가 은혜를 상실하면 우리가 어떻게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라고 말하겠습니까? 예수님의 십자가가 나에게 아무 의미가 없다라면 우리가 어떻게 구원받은 자녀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까? 오늘 반대로 이야기해 볼까요? 그 놀라운 은혜를 받았다라면 오늘 우리가 어찌 가만히 있을 수 있겠습니까? 우리도 용서하게 되지 않겠습니까? 우리도 그들에게 사랑을 베풀게 되지 않겠습니까? 말씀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앞서서 영화 밀양에 대해서 이야기했습니다. 여러분, 주인공이 느낀 분노와 억울함, 여러분들도 그런 거 느껴본 적 있으시죠? 나를 아프게 하고 나를 힘들게 했던 그 사람 때문에 분노가 일어납니다. 도저히 용서할 수 없는 그 상황들, 우리에게 일어나지 않습니까? 그런데 제가 이 영화를 보면서 불편했던 것은 단지 용, 그 주인공이 느낀 억울함이나 혹은 주인공이 하나님이나 교회를 향하여서 그 아, 어떤 악감정을 품고 하는 행동들 가운데 교회를 지탄하는 그러한 모습이 아니었습니다. 제가 정말 마음이 아팠던 건요. 여인이 하나님을 믿는다 말하면서 용서하러 그 자리에 갔는데 용서하지 못하고 돌아선 주인공의 모습이 너무나 안타까웠어요. 왜냐면요. 용서는 내가 하려고 해서 되는 게 아니었거든요. 내가 하려고 하니까 안 되는 거잖아요. 정말 은혜를 받았다면 정말 용서를 할 수 있지 않았을까요? 정말 은혜를 입은 것이 맞았다면 내가 얼마나 큰 사랑을 받았는지를 알고 있다라면 그 사랑을 나눌 수 있게 되는 것 아닙니까? 여러분, 용서의 본질은 숙제가 아닙니다. 용서의 본질은 하지 않으면 지옥 가는 것, 그런 개념의 것이 아닙니다. 용서의 본질은 십자가를 바라보는 것입니다. 우리가 받은 은혜가 얼마나 큰 것인지를 깨닫는 것입니다. 오늘 그 은혜를 깨달을 때 우리는 자연스럽게 우리의 마음 가운데 사랑하는 마음, 용서하는 마음이 일어나게 되더란 말입니다. 마지막으로 이 말씀을 읽고 오늘 말씀을 마치고자 합니다. 요한복음 십삼 장 삼십사 절의 말씀입니다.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말씀을 잘 기억하십시오. 예수님이 뭐라고 하십니까? 먼저 사랑해 주셨기 때문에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내 자신을 다 내어 주어서 너희를 구원한 것 같이 너희도 너희의 자신을 내어 주어서 서로 사랑하라.
여러분, 예수님께서 자신을 내어 주셨습니다. 오늘 우리는 그 은혜로 살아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도 우리의 자신을 내어줄 때 우리는 그 은혜를 더 깊이 경험하게 됩니다. 오늘 말씀은 천국은 마치라고 하는 말로 시작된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그 사랑을 느낄 때, 우리가 그 은혜를 느낄 때 우리는 저 멀리 있는 천국이 아니라 오늘 우리 삶의 천국을 경험하며 살아가게 됩니다. 더 나아가서요, 우리가 용서하며 그 은혜를 나눌 때, 우리도 서로 사랑하며 살아갈 때, 우리의 원수까지도 사랑하는 가운데 우리의 삶을 살아낼 때 이 땅 가운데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를 경험하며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의 삶 가운데 저는 이 천국이 회복되기를 소원합니다. 오늘 여러분의 삶 가운데 그 은혜가 회복되기를 소원합니다. 오늘 여러분의 삶 가운데 그 사랑이 깊이 회복되어서 오늘 여러분의 주변에 그 사랑이 널리 확산되는 은혜의 역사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 앞에 섭니다. 특별한 기도의 기간, 우리가 주님 앞에 주님의 말씀을 붙들고 설 때에 하나님, 오늘 우리 안에 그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가 더 뜨겁게 기억되게 하여 주시고, 오늘 그 사랑을 우리가 깊이 기억하고 경험하게 하여 주시고, 더 나아가 우리가 그 사랑으로 세상을 향해 나아갈 때 정말 주님 사랑을 증거하며 설 수 있는 믿음의 걸음들을 걸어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